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자동차 터보 부품 전자콤프 제조. 캐스텍코리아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00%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0.9%, 비용의 증가율은 0.2%입니다. 매출은 지난 10년간 다소 역성장의 모습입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0.5%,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2.7%로 손실기업입니다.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 비용은 주로 원재료이며 그 외 급여도 많은 편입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 손실은 마이너스 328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1,452억 원입니다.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207%로 매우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87%로 적은 보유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유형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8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좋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 손실을 기록하는 중이며 지난 10년간 배당 8회 자사주 매입 이외 총 131억 원 실시하였습니다. 이상 캐스텍코리아였습니다.